네, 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자, 오늘 해볼 임무 마지막 한탕 고달픈 삶, 어, 바로 가도록 하죠. 근데 여기에 막 무기 설정하는 게 없네요. 자, 방금 무기가 없었는데 무기를 들고 있네요. 이, 이상해요. 자, 아무튼 갑시다. 자, 레이븐 도축장으로 가십시오. 자, 과연 이 레이븐 도축장에서는 어떤 행동을 할지. 자, 놈들은 사이프레스 플랫에 있는 도축장에서 제조실을 운영하고 있다. 가서 없애버려. 자, 오늘은 조금 화가 나는 날이기 때문에 미니건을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어, 쏠 수 있는 총이 있으면 다 써보는 걸로 합시다. 나 맨날 총 쏜다고 하면 미니건 대신에 아무거나 막 썼거든요. 막 기관 엠지나 막 그런 거. 그런 거 썼는데 오늘만큼은 어, 여러분들 다 쓸어버리게 미니건 좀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도우메이커면 되겠군요. 아주 무서운 총. 야, 돌아가는 소리 보소. 아주 좋아요. 자, 간 김에 제조법도 챙겨와. 분명 쓸모가 있을 거라고 라고 하면서 하는데, 어, 미니건. 아유, 뭐 누구세요? 뭐 외, 외국어, 뭐 중국인인가 봐요. 어, 오케이. 아이고, 지나 좀 갑시다. 어, 일단은 여기 사람이 일단 없어요. 바로 앞에 있네요. 어, 잘 가시고. 아이고, 미니건으로 사람을 죽여버리는 나 아주 멋져요. 전기톱 모터요? 아, 여기 임무 그거다. 그 도축장 그거다 보니까 그 미, 어, 스토리 미션에서 뭐 하는 거. 자, 미니건 쏜다고 해서 막 쏘진 않아요. 한 두세 발씩 쏴가지고 애들을 잡는 그런 거니까. 어, 잘 가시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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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에 자, 야, 벽에 막힌다. 야, 이건 빼자. 이건 빼고 요걸로 갑시다. 올해 멋진 미니건. 백 렙만 찍으면 사용할 수 있다는 그 미니건. 어, 이 돌아가는 소리 보세요. 어, 쏴, 쏘, 쏘는 소리까지 들어보세요. 아주 좋아해요. 아주 좋아. 자, 이렇게 다 보내고. 어디서 쏘는 거니, 너? 어허. 아! 어, 저 멀리까지는 안 보였어요. 어떻게 미션 하나가 안 보여서 사망을 하니. 갑시다. <clears throat> 내가 도축당했네. 야, 근데 여기서 뭔 짓을 하길래 막 필로폰도 있고 막 난리 나냐?
어, 잠깐만요. 아, 어, 나 뭐하니, 나 뭐하니. 얍! 저분이 부모님 욕을까지. 일단 가. 어, 좀 아프게 좀 때리려면은 욕이 낫겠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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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보인다, 머리 보인다, 머리 보인다, 머리 보인다. 아유, 잘 가시고. 자, 저 멀리에도 한 사람 있을 거예요. 저 위에 있네요. 저놈 때문에 내가 죽었어요. 자, 다음. 다음. 머리 딱 대. 머리 딱 대. 어, 잘 가시고. 어, 어, 무서워라. 야, 너 때문에 내가 죽을 뻔했다. 이. 죽었니? 어, 아, 여기. 야, 금고를 열라는데 여기 앞에 사람 있는 것 같으니까 뭔가 위험해요. 어, 위험해서 일단 죽여요. 어, 다른 데는 없나봐요. 무서워요. 나 이거 또 죽으면 다시 해야 돼요. 망했어요. 이게 키보드로 하다 보니까 조금 불편하네요. 이거 어떻게 오는데? 야, 저기요? 아니, 어. 어? 오케이. 아. 아. 기다려봐요, 아저씨. 아이고야, 미치겠네. 좋아요. 다음. 흔들리는 다이얼 속에서. 이게 키보드로 하면은 진동이 안 느껴져가지고 이게 맞는가 아닌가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열어주고. 자, 제조법 깨또다제. 자, 일단 보스를 처치. 아, 남아있는 게 보스였군. 보스가 아닌데? 아이고, 아저씨 뭐예요? 갑자기 올라오면 무섭잖아. 어, 어, 갑자기 그러면 무서워잉. 그러지 마잉. 엠지 들 거야잉. 어, 방금 무서웠어요. 빵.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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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저씨들이 정신 났나?
아유, 또 부모님 욕하고 있어. 어. 어디야? 어디야? 아, 거기 있네. 잘가. 자, 다음은 보스인가요? 아닌가요? 야, 보스 도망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 이제 다시 어, 행동해요. 자동차를 타요. 어, 어, 내 차 어디 있니? 자, 차 타러 갑시다. 아, 순식간에 피씨방 전원을 꺼버려서 다 그거야? 어허, 내가 채팅을 좀 늦게 봤어요. 자, 아무튼 차를 타고 다시 패드로 바꿔준 다음에 갑시다. 자, 우리 보스님께서 아주 멀리 가셨습니다. 예, 보스님께서 아주 멀리 가셨기 때문에 어, 바로바로 구루마를 타고 구루, 어, 머리 딱대 하면서 달려가는 거죠. 당신의 머리에 총알을 개또다제 하는 건가? 어, 이상한 소리 듣고요. 자, 우리 갱단 보스 선생님. 아이고, 야, 트럭에 비벼가지고 난리를. 아이고, 야, 이분, 와, 나이가 얼마나 많은지. 아이고, 어디 가세요? 아이고, 이 아저씨 어디 가나? 아이고, 어디 가나? 어, 잘 가시고. 잘 가시게. 오, 해머까지 쳐. 오. 오, 이 아저씨. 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어, 잘 올라온다, 잘 올라온다. 아이고, 보스. 아이고, 보스. 아이고, 보스님. 아이고, 찜질. 어, 마사지. 오, 이 아저씨 뭐야? 어, 마사지. 마사지. 갑시다, 이제. 할 거 다 했습니다. 자, 이제 일이 끝나면 제랄드가 나에게 오라면서 귀찮게 구는 생기면은 네가, 아, 내가 알아 처리하라고. 알겠습니다. 자, 우리 갱단 보스님께서 저렇게 어, 기분 좋게 마사지를 받을 줄 몰랐으니까 어, 돈은 대신 제조부로 받아들이고 어, 저희는 제랄드한테 가는 거죠. 자, 배달하기 전에 손은 꼭 씻어라. 아니, 꼭 씻어. 거기서 뭘 만진, 아, 금고밖에 안 만졌는데, 금고랑 내 차밖에 안 만졌는데 손 씻고 오라네요. 결벽증 있나봐요.
어이구, 자꾸 어딘가에 때려박는 나죠. 자, 아무튼 요렇게 들어가게 되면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클리어가 됩니다. 어라? <laughs> 자, 아무튼 만 이천육백사십 달러를 먹고 저희는 요 임무를 딱 끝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탄환도 구입해주고 방탄복도 사주시면은 아주 어, 괜찮게 됩니다. 자, 아무튼 좋아요 누르고 계속하기 누르면 자유 모드까지 누르면은 예, 오늘 이 임무 끝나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미오빠.